자, 심화 설명. 좋습니다. 유튜브 각을 보면서 심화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진로 상담 하셨던 형님도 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도사 보스 위에 갈 데가 없다. 다 애매하다. 왜 그런 말을 하냐. 지금 이 형님도 도사 귀에서, 다문이시니까 도사 귀에서 빠르게 다문 이백오십 찍고 특성 최적화한 다음에 도사 성에서 스펙업을 하는 게 맞는데, 근데 그냥 도사 성에서 게임 접을 때까지 도사 성만 잡는다고 생각하는 게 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게 이게 무슨 개소리죠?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왜? 이 윗사냥터 없냐? 있어요. 있는데 문제는 효율이 도사 보스에 비해서 박살이 나버렸어. 그래서 스펙업을 해서 도사 최적화가 된 상태에서 한 이삼백억 더 써서 뭐 조합을 맞춘다던가 아니면 스펙업 뭐 진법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 사신셋이라던가 이런 거 맞췄어요. 맞춰서 이삼백억 더 써서 윗사냥터를 갔다? 그러면 시간당 수익이 줄어들어요. 이런 미친 게임이 어딨냐. 근데 여기 있다. 지금 거상이 지금 이래. 그래서 도사 보스만 잡는 게 낫다. 그리고 철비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그 얘기를 하잖아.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스펙업 할 이삼백억으로 복귀 츠쿠요미나 맞춰라. 맞춰서 이속 버프나 받고 그냥 클전 더 잘하는 게 이득이다. 왜? 그 돈으로 스펙업해서 위에 갔어요. 어, 아까 이제 위스 사냥터가 뭐가 있냐면 뭐 미후궁, 악령, 그나마 좀 괜찮게 혼돌? 혼돌 사냥터 정도는 좀 괜찮게, 여기가 그나마 좀 나와. 낮고 레어도 있어. 그래서 선택지를 굳이 뽑는다고 하면 혼돌 사냥터 정도까지만 선택지로 보는 게 맞고, 미후궁 쓰레기임, 악령 쓰레기임. 그리고 그 여기서 더 올라간다고 치면 이제 구지령 정도, 구지령 두 부대 스펙 정도까지 뽑아야 좀 시간당 수익이 나와요. 그래서 앞으로의 사냥터가 뭐냐면, 내가 단순히 즐기기 위한 용도의 서브 천왕이라고 하면 괜찮지. 내가 나는 지옥이 질려요. 이제 도사 필계를 너무 많이 잡았어요. 저 질려요. 근데 스펙업 할 돈은 없어요. 그러면 그냥 옆, 옆그레이드 느낌으로 이제 천왕으로 간다. 사인검 재료 준비하려고 간다. 뭐 그런 정도로 넘어가는 건 괜찮긴 하죠. 자, 그래가지고 여기가 도사 보스예요. 도사 보스신데 여기서 이제 위로 올라가야 돼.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게 중간에 뭐가 있냐면 여기가 악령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미후궁 이런 애들이 여기 중간 단계가 있고, 그러니까 도사에서 도사 보스에서 스펙업을 하면 여기가 맞거든요. 근데 도사 보스에서 한 일억 벌었다고 쳐. 그러면 여기는 일억 버는데 플러스 레어가 나온다던가, 미후궁을 왔다 일억 플러스 경험치가 나오는 사냥터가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포지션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도사가 악령보다 낫고 미후궁보다 도사가 나아요. 뭐하러 가냐고. 그러니까 이 위로.
그럼 여기서 한 방에 점프를 해야 돼요. 점프를 해서 바로 이제 구지령 두 부대. 아니면은 그나마 좀 갈만한 데가 혼돌 정도. 어, 여기는 좀 돈도 잘 벌리고 레어템도 있어가지고 그나마 갈만한 게 혼돌 정도. 혼돌은 이제 구지령보다 스펙이 낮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지령이 더 높고 혼돌은 더 낮은데, 혼돌은 뭐 한 정도라고 보는 게 맞죠. 혼돌은 한 요 정도? 그래서 도사에서 이제 조합이 좀 더 잘 맞춰서 올라가는 곳이 이제 혼돌이가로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머리 아프게 뭐 조합을 짜서 가냐? spec up 하냐? 그 돈으로 그냥 돈 저축하고 그냥 도사에서 폐사를 해서 그냥 뭐 접든가, 아니면 아까 뭐라고 얘기를 해드렸냐면 더 좋은 가성비 아이템이 나올 거라고 했죠. 분기 패치 기다리면 나올 거야. 아니면 아이템 가격이 떡락을 할 거야. 왜? 고스펙이 아이템 필요가 없거든. 지금 거상에서 업그레이드 메타로 가고 있거든. 상위 사이트가 쭉쭉쭉 나와서 북두 개항이라는 이런 뭐 무슨 천백억짜리 아이템, 천억짜리 아이템 이런 게 필수가 되어야지 사람들이, 고수들이 이걸 맞춰서 시간당 삼억 상터로 진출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물갈이가 계속 돼야 되는데 지금 어차피 다 똑같아요, 상터가. 앞으로 뭐 사 분기가 아직 남긴 했지만 아직까지 한 이 개월 정도는 그렇게 갈 거란 말이야, 메타가. 그래서 사람들이 쓰다가 아, 내가 스펙을 왜 하지? 팔아. 팔거나 팔고 접어. 아니면 뭐 더 낮은 아이템으로 그냥 정착을 해. 그런 식으로 가면 아이템이 더 가격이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이템 가격을 떡락을 하든가 아니면 더 좋은 가성비 아이템, 예를 들자면 부동부. 부동부가 가성비가 개 돌았죠. 그 다음에 각 엑스엑스부 이런 애들. 정확히 말하면 각 지국부랑 각 증장부만 효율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 각 다문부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전투에 도움은 안 되는 편이라 전투 실투력에 비해서는 그렇게 좋은 템은 아니긴 해요. 어쨌든 그래도 각 엑스엑스부 이런 애들도 엄청 가성비 좋게 나왔고요. 뭐 사신셋 이런 거 아니면은 아이템 시세가 떨어져가지고 이제 가성비가 좋게 나온 게 뭐가 있냐면 십진법. 아니, 십진법이 좀 이상하네. <laughs> 진법 십 강이요. 진법 십 강 이게 현자의 뭐 지식 이런 아이템으로 만드는 건데, 현자의 지식이 뭘로 만드냐, 카바차나 이런 애들이 보스, 최종 보스들이 떨구는 그 상제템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가 사람들이 얘만 패니까 그 현자의 머시기가 가격이 겁나 개박살이 났어. 그래가지고 현자의 지식 자체도 옛날에 막 몇백억 했어. 막 백오십억 막 이랬거든. 이백억 이랬거든. 근데 이게 어 하다가 지금 얼마냐? 지금 주작 서버 기준으로 막 삼십오억이면 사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가격이 엄청 떨어졌어. 그래서 강제로 이제 가성비가 기다리다 보니까 후발주자 분들이 가성비로 받아먹기 좋은 이런 아이템이 된 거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법 십 강은 지금 악바르보다 도시 서브는 더 싸요. 그래서 가성비 있게 주워 먹을 수 있는 만한 그런 아이템이 됐다 라는 거고, 이제 정확히 말하면 아이템은 아니고 스펙업의 종류죠. 이거는 이제 매몰 비용이라서 거래가 안 됩니다. 한번 만들면.
그래서 이런 아이템 떡락을 기다리면서 도사보스에서 존버를 하시는 게 더 나을 거다. 중위권 유저분들은. 사실 도사보스면 중위권은 아니고 이제 한 상위권 하위 정도 라인이 아닌가 싶은데, 한 그 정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중위권 최상위에서 상위권 맨 하위? 그 정도랑 이제 약간 겹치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도사 한 십 초 컷 하시는 형님들은 그 정도 스펙이 아니실까 싶은데, 그래서 앞으로의 사냥터는 뭐가 있냐? 더 있지만, 어, 아까 얘기했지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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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터가 있지만 지금 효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도사 클리어 타임 최적화시키고 도사 쿨 타임 한 팔 초에서 십 초 컷 정도로 최적화시키고 이속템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이속템 필요 없는 것 같다? 그렇다면 그냥 존버를 해라. 그냥 돈만 모아라. 뭐 천억, 이천억 모아. 모으다가 아, 못 참겠다. 그냥 현거래하고 탈거하세요. 개이득이잖아. 천억, 이천억 모았어? 어? 탈거할 때 다 팔고 가네? 그러면 몇백만 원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걸로 뭐 재밌게 다른 게임을 하든가, 뭐 본인 현실, 현실 스펙업을 하든가, 뭐 아니면 기다렸다가 냅두고, 냅두고 나 봉돌 샀다가 봉돌 사놓고 접었다가 나중에 다시 복귀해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추천하는 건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면 한 방에 구지령 두 부대 컷까지 존버를 하든가, 아니면 도사 보스에서 스펙업 더해서 혼돌로 빠지든가, 그러니까 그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다른 서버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도시 서버는 다들 대략적으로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백주 현청 봉 정도까지는 아마 제가 설명한 거랑 큰 차이가 없지 않을까, 많은 시청자 형님들이나 이런 형님들이 공감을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혼돈의 돌 주작 서버 기준으로 한 이천삼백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주작 서버 기준으로 육전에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정도가 돼 있는데 요거를 캔다던가 하는 그 정도가 있지 않나 싶고, 나머지는 다 진짜 다 망했어요. 다 망했어요 진짜. 상에서 싹 다 망했어요 그냥. 그래서 얘네들 지금 이 형님은 다문이시니까 온염 예점 되겠네요. 그럼 얘가 항삼의 영을 드랍을 해서 소소하지만 레어템도 있긴 했어. 어, 그렇게 비싸지 않죠. 그래서 요 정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여기도 뭐 굳이 갈 필요 있냐. 레어템 뭐 저거 뭐 막 몇십억 하는 레어템도 아닌데, 그리고 잘 나온 템도 아닌데 뭐 굳이 혼돌 캐러 갈 필요 있냐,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러면 그냥 도사에서 그냥 진짜 존버에 존버를 하는 거고요. 레지나 맞출 때 leveling 하려면 미우공을 갈 수밖에 없네요. 아니 사실 도사도 경험치 많이 줘요. 도사 한 부대 경험치 오천만에서 육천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거 빠르게 빠르게 잡으면 시간당 쩔경 육억 칠억 까요. 이거 너무 좋아 도사가. 도사 한 시간 수익 일 점 오억 언저리, 도사 한 시간 쩔경 약 육억 언저리. 물론 본인의 스펙이라던가 클립전쟁이라던가 뭐 그런 거 따라서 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할 수도 있지만 뭐 대충 플러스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겠죠. 예. 그래서 뭐 한 오 점 사에서 한 육 점 육억, 뭐 수익도 뭐 한 일 점 이억에서 뭐 일 점 팔억 이 정도까지 뭐 올라갔거나 내려가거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지만, 지금 도사가 너무 좋은 상태고 여기 위로 굳이 올라갈 필요가 없다 어, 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거상 메타가 요렇고 당분간은 이 도사 보스가 다 헤쳐먹는, 그러니까 옛날에 마치 신선곡 온라인이라는 이 말이 있었어요. 신선곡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신선곡 온라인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도사 온라인이 된 거죠. 어, 그때 그 메타를 그대로 이제 따라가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봤고요.